여러분, 오늘 예수님 닮기 일곱 번째 오늘 시간입니다. 제목은 함께 하심입니다. 한번 따라할까요? 주님과 함께 하심.
주님과 함께 하심.
예. 어떻게 우리가 주님과 함께 하심을 내가 느끼며 경험하며 살 수 있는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부활의 기쁨이 온 세상에 선포되기 직전, 그러나 두 제자의 마음에는 여전히 절망과 혼란으로 가득해 있었습니다. 그들이 낙심해서 걷고 있을 때, 기도조차도 할 수 없을 때, 기대조차 접어버린 그 길 위에 예수님은 친히 가까이 오셨고 그들과 동행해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지상에 있을 때 마지막 약속이 여러분 무엇입니까? 마태복음 28장에 보시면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는 왜 그분이 함께 하심이 경험되지 못하는 것입니까? 과연 함께 하시는 부활의 주님을 경험하며 살아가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는 것입니까? 첫 번째로 우리에게 안식의 여백이 필요합니다. 오늘 본문에 우리가 읽었던 그 내용은 너무나 잘 아는 내용이죠. 엠마오로 내려갔던 두 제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다음에 희망이 사라져버렸죠. 그래서 엠마오로 투덜투덜 걸어갔던 두 제자에게 부활하신 주님이 와서 서로 만나는 장면을 우리가 읽었어요. 그런데 오늘 본문의 시작은 이렇게 하죠. 그날에라는 단어로 13절에 시작합니다. 그날이 여러분 언제입니까? 그날은 안식 후 첫날입니다. 본래 유대인들에게 안식일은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토요일이죠. 근데 안식 후 첫날이니까 지금 우리가 말하는 주일입니다. 일요일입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부활의 주님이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것이 안식 후 첫날에 나타나셨다는 사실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유진 피터슨은 그의 저서 부활에서 이를 아주 강조합니다. 예수님의 처음 제자들, 그들은 모두가 다 유대인들이었습니다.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안식일을 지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거죠.
금요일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후에 제자들에게 여러 복합적인 요소, 그 감정이 있었겠지만 안식일은 금요일 저녁부터 시작되거든요. 예수님이 금요일 날 오후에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금요일 저녁부터 유대인들은 안식일을 지키는 거야. 그러니까 금요일 저녁부터 안식일을 지키면서 그들은 조용한 침묵 속에서 예수님의 그 죽음과 부활을 수용할 수 있는 마음이 생기게 된 거야. 그러니까 안식은 우리에게 객관적으로 바라보게 하는 그 관점을 우리에게 제공합니다. 그러니까 쉼이 없이 계속 일만 하잖아요. 나를 돌아볼 수 있는 그 시간을 놓쳐버려요. 그러니까 안식은 딱 스톱하고 나를 객관적으로 바라보게 하는 그 힘이 있어요. 또 인생의 경위를 받아들이게 하는 복된 여유가 안식에서 생기는 거예요. 제가 언젠가 말했잖아요. 제가 다니는 회사에는 그 1년에 무조건 띄엄띄엄 말고 보름 동안 의무적으로 휴가를 가게 했어요. 저도 교육팀에 근무할 때 15일 보름 동안 쉰 거예요. 안 가면 왜 못 가는지 사유를 제출해야 돼요. 인사팀의 팀장에다가. 그 회사에서 왜 그런 정책을 펼까요? 쉬지 않고 계속 일만 하면 새로움이, 일을 바라보는 관점이 변하지 않기 때문에 보름 동안 그냥 풀로 쉬게 하는 거죠. 회사는 성과를 내는 곳이기 때문에 쉬지 않고 일만 하면 성과를 못 낸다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휴가 가라는 거예요. 보름 동안. 안식의 여백이 그들에게 있었고 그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받아들일 수 있는 마음의 그래서 준비가 가능해진 것입니다. 그래서 유진 피터슨은 이렇게 말합니다. 아마도 안식일 준수는 금요일 사건들이나 제자들의 처참한 기분을 보다 더 넓은 안목으로 바라보게 해 주었을 것이다. 이렇게 그의 책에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창세기 1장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창조하는 그 창조 사역 끝날 때마다 어떻게 해요? 보시기에 좋았더라 라고 중간중간 주님께서 안식하셨음을 우리는 기억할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온 우주 만물을 다 창조하는 엿새 후에는 하루를 온전히 주님이 쉬셨다는 사실을 생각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쉬신 것은 단순히 쉬는 목적이 아니라 그 다음을 준비하는 데 목적이 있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한 주간을 쉰다면 그 쉬는 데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다음 한 주간을 준비하는 시간이 되는 거죠.
이런 안식의 여백이 바로 하나님의 창조의 경이를 발견하는 준비가 되는 것입니다. 왜 우리가 부활처럼 놀라운 진리 앞에서도 감격하지도 감동하지도 못하는 것입니까? 우리 마음에 부활의 사건에 놀랄 수 있는 그 여유가 그 자체가 상실해 버린 까닭입니다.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는 아름다운 부활절 주일 아침에 창문을 탁 열었어요. 그런데 이제 앞에 창문 문 앞에다가 꽃들을 이렇게 심어놨어요. 근데 꽃들에 물기를 다 머금고 생명의 꽃이 피고 있는 꽃들을 바라보다가 그가 한순간 이렇게 소리치며 외쳤다고 말합니다. 그렇다. 부활의 주님은 저 소생하는 아름다운 잎사귀마다 부활의 진리를 새겨 놓으셨다. 부활의 감격을 원하신다면 부활을 부활로 느낄 수 있는 안식의 여백이 내 내면에서 먼저 회복되셔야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너무 쉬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래서 쉴 때, 내가 머물고 있을 때 사실은 주님도 잘 보여요. 내 바쁜 인생 속에서는 주님이 나하고 별 상관없어요. 그런데 내가 바쁜 일상 속에서도 시간을 멈추고 안식하는 그 순간에 우리가 보지 못한 부활의 주님도 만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믿음의 대화가 필요합니다. <clears throat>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엠마오로 내려가는 두 제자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다음에 모든 기대를 다 접을 수밖에 없었던 좌절한 제자들이었습니다. 슬픔이 가득한 제자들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17절을 보십시오. 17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길가면서
서로 주고받고 하는 이야기가 무엇이냐 하시니 두 사람이 슬픈 빛을 지고 머물러 서더라.
아멘. 이 두 사람은 슬퍼하고 있었고 절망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들이 포기하지 않는 하나가 있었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 그 대화를 포기하지 않은 것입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를 계속하고 있었다는 것은 어떤 의미에서 예수님에 대한 기대를 저버리지 않았다는 말이죠.
그리고 사실 예수님을 비판하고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불신자들을 우리가 가끔 대할 때 있잖아요. 근데 그 사람들에게는 사실 희망이 있어요. 그리고 비판조차도 관심의 표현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전도하기 가장 어려운 사람이 여러분 누군가 하면 아예 관심이 없는 사람, 예수님도 관심 없고 교회도 관심 없고 아무런 관심이 없는 사람이 사실은 전도하기 제일 어려워요. 그런데 만약에 여러분의 전도 대상자가 교회를 비판하고 예수님을 비판한다면 그 사람들은 충분히 전도 가능성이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들은 포기할 수 없는 관심을 그들의 나름대로의 그 방식으로 지금 표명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엠마오의 두 제자에게 여러분 어떤 일이 생깁니까? 한순간 나누었던 그들의 대화 속에 성경의 이야기, 그 이야기가 그들의 마음에 불을 지르게 한 거예요. 그들의 마음속이 말씀으로 뜨거워지기 시작한 것입니다. 여러분 32절을 보십시오. 우리가 다 읽지는 않았는데요. 24장 32절에 보시면 그들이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하고. 근데 말씀이 그들을 뜨겁게 했다는 거예요. 그 저 유명한 요한 웨슬리는 말씀이 믿어지지 않는다고 불평하고 있을 때 그의 선배가 와서 이렇게 조언했다고 합니다. 그에게 말씀이 믿어질 때까지 말씀을 놓치지 말고 붙잡고 있어라. 근데 요한 웨슬리가 어느 날 작은 교회 예배당에서 예배 드릴 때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는 로마서 말씀이 그의 마음을 뜨겁게 한 것을 그는 경험합니다. 진정한 회심이 그때 그는 일어납니다. 이게 중요한 것은 우리가 포기하지 않는 거야. 예수님에 대해서 물으십시오. 이야기를 하십시오. 믿음의 사람들과 대화를 하십시오. 그 대화 속에 성령님께서 어느 날 임하실 것입니다. 말씀이 여러분을 붙잡은 날이 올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의 대화는 아주 중요합니다. 오늘 우리 한송이 성도님이 안 왔는데요. 여러분 이제 새가족해서 아직 세례도 안 받았어요. 근데 지금 오늘은 토요일이 안 왔는데 하루도 안 빼고 계속 이 집회에 참석했어요. 근데 제 이야기 들어보면 회사 출근하면 제 아내하고 날마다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한대요. 이렇게 어느 날 이렇게 궁금한 거 물어보면 또 이렇게 이야기해주고 날마다 하루도 안 빼고 내가 만나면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그건 아주 중요한 거예요. 처음 예수님을 믿는 사람에게 있어서 믿음의 사람과 믿음의 대화를 할 수 있다는 것은 놀라운 축복인 거죠.
대화 속에 살아계신 주님이 찾아오시기 때문입니다. 말씀은 주님의 임재를 나타내는 도구입니다. 부활의 주님을 여러분 만나고 싶으십니까? 그렇다면 믿음의 대화를 시작하십시오. 성경을 열어놓고 질문하십시오. 그리고 구하십시오. 찾으십시오. 그리고 문을 두드리십시오. 그러면 부활의 주님이 찾아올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기도할 때 오늘이 그날이 되면 좋겠습니다. 정말 내 심령 깊은 곳에 주님이 찾아와서 주님과 다 인격적으로 그 만나는 그 축복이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세 번째는 일상의 경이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주님을 만나는 장소를 예배당으로 국한시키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런데 뜻밖에도 부활의 주님은 자주 당신이 나타내시는 그 장소를 우리가 생활하는 일반 생활 장소에서 주님은 자신을 나타내기를 좋아하세요. 구약과 신약의 차이가 여기에 있어요. 구약은 하나님의 임재의 장소가 성전이었어요. 흔히 우리로 말하면 구약의 성전, 예배당 같은 곳이죠. 거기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곳이었다면 신약은 성전이 어디예요? 성전이 우리가 성전이라고 요한복음에서 주님이 말씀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예배당에 국한시킨 것이 아니라 그의 백성들이 생활하고 있는 삶의 현장의 부활의 주님이 나타나신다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본문 한번 우리가 다 못 읽었는데요. 30절, 31절 보십시오. 엠마오의 도상에 부활하신 주님을 결정적으로 만나는 장소가 기록되어 있어요. 30절, 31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과 함께 음식 잡수실 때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니 그들의 눈이 밝아져 그인 줄 알아보더니 예수는 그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는지라. 아멘. 결정적으로 부활하신 주님이 함께 경험한 곳이 어디입니까? 바로 식탁이었습니다. 여러분, 식탁에서 주님의 임재를 느껴본 적이 있습니까? 그래서 우리 믿음의 선배들은 식탁의 교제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했어요. 식탁에서 주님의 임재를 경험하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최후의 만찬의 식탁에서 떡과 잔을 들고 예수님께서 그 제자들의 마음을 어루만져 주셨던 것이 바로 식탁이에요. 갈릴리 해변의 식탁에서 죄책감으로 가득 차 있던 그의 제자 시몬 베드로를 찾아오셔서 그리고 생선을 건네주시고 그 주님께서 베드로를 만나 주셨던 그 장소도 식탁이었어요.
여러분, 영의 눈을 열어서 여러분 그분을 바라보십시오. 일상의 신비를 보는 눈이 열린다면 우리의 일상의 그 장이 부활의 주님을 만나고 경험하고 증언하는 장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때 우리는 교회 예배당뿐만 아니라 가정에서, 일터에서 날마다 그분을 만나고 그분에게 헌신을 드리는 놀라운 부활의 인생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엠마오로 향했던 두 제자는 예수님과 함께 거르고 있으면서도 그분이 예수님인지를 처음에는 알아보지 못했어요. 그러나 주님은 그들의 속도에 발맞춰서 함께 걸으셨어요. 그리고 그들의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셨어요. 그리고 결국 그들의 눈이 열릴 때까지 주님은 함께 동행해 주셨어요. 우리의 신앙의 여정도 마찬가지입니다. 믿음이 강할 때뿐만 아니라 낙심하고 흔들리는 순간에도 주님은 이미 우리와 함께 하세요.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를 보십시오. 아주 절망하고 슬픈 기력을 띠고 내려갔어요. 모든 것을 포기하고 내려가고 있었어요. 그 가운데 주님은 그들과 함께 하셨다는 사실이에요. 이제 우리는 엠마오로 내려가는 사람이 아니라 예루살렘으로 다시 올라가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절망에서 소망의 길로 옮겨가야 합니다. 혼자의 길에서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길로 나아가야 합니다. 특별히 이번 다니엘 기도의 기간 동안 나와 함께 하시는 그 주님을 경험하고 그 주님을 붙잡고 주님과 일평생 동행하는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